나이스 이거지, 우리 팀.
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나이스 세트. 나이스.
야, 샤크걸 개고수다. 야, 샤크걸 존나 잘한다. 와.
누나 거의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네 이거 먹는 거 봐달라고 일부러 하는 거 같아. 이거 솔 칼라리스 있어요. 칼라부터 체크하고 갈게요. 에이, 리시다 리시다. 일로와 일로와 와와와. 바로 싸움 가야 돼. 이거 스마 싸움에 있어도. 와드 박아줘, 와드 박아줘. 쳐볼래 쳐볼래? 아 씨발. 와 진짜 개병신.
너?
지지요. 아 리겜 안 되나? 야 나 죽었어 죽었어. <laughs> 버려봐. 아 나 진짜 미쳤다. 이거 너무했다.
됐는데?
아...
걱정 마. 이 파 내가 캐리한다.
아니, 큐 했는데 계산 잘못했다. 일단 우리 블루 먹혔어요.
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고작 일 일이 먹었어.
아 이거 한 육 분까지, 한 오 분에서 육 분까지 파밍하다 보면 정글 복구돼.
음.
음흠. 저거는 이제 내가 템만 가면 너무 뒤졌다.
참아 참아. 또 이렇게 또 화가 나 있어 이미.
<laughs> 아, 저, 나, 저 태어나가 너무 뒤졌다 진짜로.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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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때려.
야 시리 누구야?
시리 뭐야? 시리 뭐야?
어, 시리 왜 누가 깨웠어 씨.
시리 뭐야?
죽여버린다 진짜로. 아, 모델 탑?
야, 나한테 시간 좀만 더 줘봐. 아 파밍하면 게임.
음, 너, 너 마음대로 해. 내가 열 개 앞서고 있어.
나 작골 먹고 타박 볼게.
내가 때려 놓을게.
어 그거 계속 Q 맞춰봐 최대한. 저렇게.
약간 망하긴 했어.
싸워도 돼, 싸워도 안 무빙해봐. 안 무빙해. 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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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싸워. 육렙 먼저 된 다음에. 대포 죽으면 쟤가 육렙 아니야? 아 뭐야 못 맞췄네. 빼야돼 빼야돼.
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.
아니 두꺼비 아니면 늑대 카정 왔어.
뭐
bottom 테? bottom 봐줘봐.
뭐야 이게 걸려?
걸렸는데?
아니 이게 걸려? 아니 씨발 뭐야 저거 판정.
이러면 갔는데?
아니야 괜찮아 캐리할게.
용 친다.
나 갈게.
지금 용 때렸어. 아, 용, 용, 용은 이거 볼만하다. 지금 치러 갔는데?
어,
뒤에 차줄게. 가봐 가봐 가봐. 걸어가봐. 뒤에 차줄게. 가 가 가 가. 빨리 가.
이렐리아 풀고 이렐리아 노플. 자야 자야. 이렐리아 노플 이렐리아 노플.
나 죽었어 나 죽었어.
여기. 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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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야, 이렐리아 노플 이렐리아 노플 이렐리아 노플.
나 죽었어 나 죽었어.
아 씨발 뭐야.
어, 아니다 살았다.
잡았어 이래.
가는 중.
앞으로 앞으로 앞으로.
야 뭐야 모카데이저 피 스킬 다 피했어. 나 좀 봐줘.
똑같 패는 중.
여기까지 빼 빼 빼 빼 빼 빼 빼 그만 그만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와, 다행이다.
좀 아쉬웠다.
무서웠다 씨발.
아, 미안 미안 미안.
나는 저거
가는 중. 내 쪽 와봐 내 쪽 와봐 내 쪽 와봐.
아, 아깝다.
봐봐 일로
아, 지금 미쳐버리겠네.
못 잡나? 못 잡나? 아,
천천히 해. 괜찮아.
아 너무 세다 씨발. 아 궁이 얘 궁이 있네?
아 이게
얘는 노플.
이런, 이런 경기를 뒤집으면 레알 우승 다.
아, 인정 인정.
아, 이거
상호? 상호?
조금 나오면 말해줘.
아,
가자 가자 가자. 맞춰봐 큐궁. 큐 안 날라가냐?
나가고 싶어요.
아 진짜.
까발.
와 너무 많네.
잡는 건데.
나 top 싸워도 돼.
아.
아무나 하면서 해봐.
이제 이제 오겠다.
웃겨. 웃기면 싸워. 싸워 싸워 싸워.
왔다 왔다.
나이스.
그냥
아 이거 쏘리.
아 일단 편하게 먹어 편하게.
공 한번 보던가. 공 한번 봐봐. 하다 하다 하다. 빼봐 빼봐 빠지면서 해 빠지면서. 이렐리아 노궁이야 이렐리아. 이렐리아 노궁이야 이렐리아 노궁이야.
나 빼야 돼. 나 빼야 된다. 피 없어.
이렐리아 필.
나 이거 에코부터 봐봐.
나 뺄게.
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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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. 해봐 해봐. 할만해. 빠지면서 해 빠지면서. 에코부터 에코부터 나이스. 모데 노플 모데 노플. 나 가는 중.
나이스. 나 침착하게 나 침착하게 해도 돼 해도 돼.
깠어 깠어. 아, 아깝다. 아, 이걸 뒤져? 다 잡았어 근데.
뭐야 뭐야.
나이스.
와 나이스.
나이스.
실버 carry. 실버 캐리. 내가 캐리해준다 했잖아 얘들아.
어 형.
믿고 있으라고.
야, 안 죽어요.
<laughs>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.
야 근데 집중 집중 집중.
얘들아 내 변이 어땠어?
나 가질 수 있어.
여기 조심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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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 봐줘 여기 봐줘.
살 봐봐 살 봐봐. 나 왜 너무 뒤에 탔는데?
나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지금 괜찮아. 괜찮아.
일단 자야 죽었어 자야 죽었어. 에코만 잡으면 돼. 에코만 잡아 에코만.
괜찮아 나 괜찮아.
자야 죽었어 에코 잡아.
어야 야 그렐리아 노플 그렐리아 노플 노궁 노플 그렐리아 노플 노궁.
해보자 해보자.
얘 가야 얘 가자.
그래.
어차피 쟤 하나야.
맞춰줘 그 맞춰봐.
이렐리아 공 없대. 이렐리아 공이래.
그렐리아
잡아 잡아 잡아.
변이 변이 변이.
야 좀 뒤에 있어야 될 것 같아. 이렐리아.
결엘리야 죽여버려.
에코 어디 있어? 에코
몰라 도망갔어.
가자.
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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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각 좋은데?
아 보고 있긴 한데 진짜 너무 심하는데 소리?
서리 그만 맞아.
아 피가 없어.
어, 이렇게 하네.
아니, 조스가 존나 단단해.
공 떴다. 아니 문도 <laughs>
줘야겠는데?
괴물인데?
용부터 잡아, 용부터. 에코 들어온다. 에코 여기 있다, 에코 여기 있다. 나 봐봐, 나 봐봐.
아, 까비, 아, 씨발.
아니,
이거, 이거.
선택 가능? 해야 될 것 같은데. 나이스. 아깝다.
빠져, 빠져, 빠져.
상호? 상호?
아, 안 되고.
까비.
이럴 내가 이기지.
나 이거, 나 이거.
싸워, 나 지금부터 싸워봐, 지금부터 싸워봐.
어.
이십, 나 와드 해줘, 와드 해줘.
나 일단 와드 있긴 해. 누나 계속 가봐, 계속
야 샤크걸 개고수다.
나 텔 됨, 나 텔 됨.
여기다 와드 해줘.
나 텔 됨.
핑할게.
해줘, 해줘. 와드 해줘, 와드만.
야, 에코 내려간다.
에코미 간다. 이거 와줘, 룰루.
아, 빠져야 됐어, 이거. 누나 빼봐. 천천히 빠지면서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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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그만, 그만, 그만.
야 샤크걸 존나 잘한다. 와.
할 수 있어.
야, 우리 유리해진 것 같다.
오케이, 오케이. top 가자, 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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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
한번 쪼여보자, 쪼여보자. 이거 문도 텔 타봐. 문도 텔 타.
어.
웨이브에 텔 타.
웨이브에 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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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 탔어, 나
야, 노플이야, 노플, 노플.
위로 간다. 얘네 문도 본다. 얘네 문도 본다.
노플이야, 노플. 문도 좀 빠지면서.
어.
좀 빠져, 좀 빠져. 최대한 빼봐, 좀만 빼봐.
나를 데리고 갔는데 모데가?
자야, 자야, 자야. 잡았어, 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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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.
나 투초시계야, 이 자식아. 씨부레.
노플.
맞췄어.
나이스. 이거 그렐리아만 하면 돼. 그렐리아만.
나이스! 바로까지.
드라마 쓰자, 드라마.
나이스! 나이스! 이걸 이겨! 이걸 이겨! 이걸 이겨! 이걸 이겨! 이걸 이기네. 와, 우리 초반에 저 불리했는데.
한번 구경 가줘야 될 것 같은데.
인정.
한번 한 말 쳐야겠다.
중 들어왔삼.
아, 바트 멘탈 털렸겠다. 오늘은 찝찝 안 하나요?
변이상하고 살았어.
나 찝했다.
피더블유알이네.
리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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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. 아 계속 포커싱이 우리 갈리는데 뭔가?
야 뭐야 상어녀. 어어어어어. 아이고 와 진짜 미쳤다 한타.
아니 이게 포커싱이 너무 갈려.
와.
아 리신이 여기 있었네. 아, 하면 안 된다.
아 이거 못 맞췄어. 아니 문도 뭐야 조스바.
아, 씨발 kiting이 너무 좋은데 우리 하나의 이지라?
아 피글렛.
아니 상원형아 너무 시가선비야. 제 십 점이 말이 되냐 저게 지금?
야, 못 뚫겠어 상원이 어떡해.
야 내가 개무 내가 잘못 내가 너무 어마무시한 걸 키웠다 지금.
노궁이었으면.